구독, 좋아요, 공유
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서성경 이쁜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아니, 이렇게 이쁘고 이렇게 아름다운 개그우먼이 또 있었다는 거야. 난 장도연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장도연보다 더 이쁜 사람이 또 있었다는 거야. 이건 쉽지 않은 거야. 어려운 거지. 키는 165. 아, 하지만 아직 97년생만 30살 전까지 키가 큰다는 전설이 있기 때문에 아직 5cm 더 클 수, 170대 170이라고 그냥 하면 돼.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하시는 유튜브 구독 신청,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 성경아, 빨간 머리도 너무 이쁜데 고마워. 검정색 머리는 왠지 급식이네. 탈색한 머리는 <laughs> 너무 이쁘고 아이돌 같아. 서성경, 맛있는 건 혼자 먹는 게 아니야 같이 먹는 거지. 나중에 같이 먹자. 성경아, 너 모자가 그게 뭐야? 뭐 털로 왔어? 너 뭐 하는 거야? 금고털이 범인이?
여러분들의 마음을 털러 왔어요.
인형이 인형 메고 있는. 원래는 다른 분을 오늘 편을 만들려고 했는데 조회수가 너무 걱정이 되는 거야. 인지도가 좀 없었거든. 근데 서성경을 본 수가 이렇게 이쁜 개그우먼이 있었다니. 이 편은 꼭 만들어야 돼. 어? 뭐 이렇게 해서 만들게 된 거예요. 성경아, 양갈래 고마워. 성경아, 너 고양이였어?
야옹야옹야옹.
서성경! 안경 쓰면 안 돼. 여자가 안경 쓰면 변태 같아. 성경아, 너 눈을 왜 그렇게 떠? 너 뚱땅. <laughs> 그래, 성경아, 너 자신을 찍어. 너 자신을 찍어. 대한민국 최고의 작품이. 설마 이거 맥주 아니지? 주스지? 그래, 우리 성경이가 술 마실 리가 없어. 아직 급식이기 때문에 술 마시면 안 돼. 얼굴이 아직 급식이야. 자기 자신이 찍는 코뚱땡 1등 미녀 개그우먼 서성경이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릴게요.